그날 아침 난 평소와 다른 불안감에 잠을 깼다. 새벽 5시. 74년 인생에서 몸에 밴 습관대로 부엌으로 향했다. 찬 공기가 뼛속까지 파고들었지만 한과 반죽을 시작했다. 찹쌀가루를 체에 내리고 막걸리를 부으며 반죽의 온도를 손끝으로 가늠했다. 이 손놀림은 시어머니에게 배운 것이었다. 혹독했던 그분이 유일하게 인정해준 것이 내 한과 솜씨였다. 남편이 떠난 지 5년. 빈자리는 익숙해졌지만 요즘 들어 자꾸만 불안한 꿈을 꾼다. 꿈속에서 나는 항상 혼자였다. 끝없이 펼쳐진 갯벌을 걷고 있거나 텅 빈 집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다. 부엌문이 열리며 며느리 지영이가 들어왔다. 평소보다 이른 시간이었다. 그애의 손에는 낡은 장부 같은 것이 들려 있었는데 내 시선이 닿자 황급히 앞치마 주머니에 숨겼다. 그 순간 본 장부 겉면에는 빨간 글씨로 무언가 적혀 있었다. 최종이라는 글자만 겨우 읽을 수 있었다. 지영이는 평소와 달리 상을 푸짐하게 차렸다. 미역국에 갈비찜, 잡채까지. 마치 마지막 만찬 같았다. 내가 젓가락을 들 때마다 지영이는 나를 지켜봤다. 그 눈빛에는 미안함과 안쓰러움이 뒤섞여 있었다. 아들 준호가 정장을 입고 나왔다. 평일 아침에 정장이라니. 회사도 가지 않는 모양이었다. 그 애는 계속 시계를 확인하며 초조해했다. 핸드폰이 울릴 때마다 화들짝 놀라며 받았다. 네, 11시까지는 도착합니다. 준비는 다 되셨죠? 누구와의 통화인지 무엇을 준비한다는 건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모든 게 나와 관련이 있다는 것이었다. 창밖을 보니 차 트렁크에 큰 박스들이 실려 있었다. 언제 준비한 걸까? 그 박스들 사이로 화분 몇 개가 보였다. 내가 10년 동안 키운 난초들이었다. 왜 화분까지 싣는 거지? 가슴이 조여왔다. 손녀 수아가 방에서 나왔다. 12살 아이의 눈가가 빨갛게 부어 있었다. 손에는 하얀 봉투를 꼭 쥐고 있었는데 봉투 모서리가 눈물에 젖어 있는 게 보였다. 수아는 평소 할머니를 졸졸 따라다니며 한과 만드는 걸 구경하기 좋아했다. 그런 아이가 오늘은 나와 눈도 마주치지 않으려 했다. 지영이가 내 옷장에서 검은색 정장을 꺼내왔다. 5년 전 남편 장례식 때 입었던 옷이었다. 옷에서는 여전히 향 냄새가 났다.
그 냄새를 맡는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듯했다. 검은 옷, 푸짐한 아침상 화분들, 손녀의 눈물. 아, 이제 알 것 같았다. 나를 버리려는구나. 요양원이든 실버타운이든 어딘가로 보내려는 것이다. 평생 시집살이하며 이 집을 지켰는데 이제는 쓸모가 없어진 거다. 차에 오르는 내 다리가 떨렸다. 뒤돌아본 집이 흐릿하게 보였다. 눈물 때문이었을까? 아침 안개 때문이었을까? 50년을 살았던 집이 점점 멀어졌다. 차창에 비친 내 얼굴은 낯설었다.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 언제 이렇게 버려질 만큼 쓸모없는 사람이 됐을까? 어머니, 안전벨트 매세요. 준호의 목소리가 먼 곳에서 들려왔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벨트를 맸다. 마치 내 인생을 묶는 것처럼 꽉 조여맸다. 차는 도시를 벗어나 해안도로를 달리기 시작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이 점점 낯설어졌다. 처음엔 익숙한 아파트들이 보였지만 어느새 논밭이 펼쳐지고 이내 바다가 나타났다. 파도 소리가 차창을 통해 희미하게 들려왔다. 남편과 신혼여행으로 갔던 동해 바다가 떠올랐다. 그때도 이렇게 차를 타고 갔었지. 하지만 그때는 설렘이었고 지금은 두려움이었다. 준호는 계속 백미러로 나를 확인했다. 마치 내가 도망이라도 갈까봐 감시하는 것 같았다. 지영이는 핸드폰을 꺼내 뭔가를 확인하고 또 확인했다. 가끔 준호와 눈빛을 주고받으며 고개를 끄덕이기도 했다. 수아는 내 옆에 앉아 있었지만 평소와 달리 말이 없었다. 늘 제잘거리며 학교 이야기, 친구 이야기를 늘어놓던 아이가 오늘은 입을 꾹 다물고 있었다. 가끔 내 손을 슬쩍 잡았다가 놓기를 반복했다. 그 작은 손이 떨리고 있는 걸 느낄 수 있었다. 한 시간쯤 달렸을까? 길가에 커다란 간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해피 실버타운 마이너스 노후의 행복이 시작되는 곳. 바다뷰 요양센터 마이너스 전문 간호서비스. 황혼의 집 마이너스 품격 있는 노년을 위하여. 간판을 볼 때마다 심장이 쿵쿵 뛰었다. 손에 땀이 났다. 검은 정장이 갑자기 수위처럼 느껴졌다. 아, 정말 나를 버리는구나. 평생 시집을 위해 살았는데 며느리 시집살이 안 시킨다고 그렇게 조심했는데 결국 이렇게 끝나는구나. 시어머니 생각이 났다.
돌아가시기 전 요양원에 모시려 했을 때 그분이 했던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며느라, 나를 그런데 보내면 내 아들도 언젠가 너를 버릴 거다. 그때는 그저 협박으로 들렸는데 이제 보니 예언이었다. 차가 속도를 줄였다. 선착장이 보였다. 섬으로 가는 배를 타는 곳이었다. 섬? 설마 섬에 있는 요양원으로 보내려는 건가? 더 멀리, 더 찾아오기 힘든 곳으로 보내려는 건가? 어머니, 배 타보신 지 오래되셨죠? 지영이가 억지로 밝은 목소리를 냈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체념해야 하나, 반항해야 하나. 배는 생각보다 작았다. 우리 가족 말고는 몇 명 타지 않았다. 대부분 나이 든 사람들이었다. 다들 무거운 표정이었다. 혹시 다들 나처럼 버려지러 가는 건 아닐까? 바닷바람이 거셌다. 검은 정장 위로 스며드는 바람이 차가웠다. 갈매기들이 배를 따라오며 울었다. 그 울음소리가 마치 조문객들의 곡소리처럼 들렸다. 수아가 갑판으로 나가자고 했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다. 밖으로 나가면 정말로 이 현실을 인정해야 할 것 같았다. 차라리 이 어두운 선실에 앉아 있는 게 나았다. 30분쯤 지났을까? 배가 작은 섬에 닿았다. 섬은 생각보다 작았다. 선착장에서 내려다본 마을은 집이 20채도 안 되어 보였다. 대부분 낡은 집들이었고 사람도 거의 보이지 않았다. 고요했다. 무덤처럼 고요했다. 준호가 차에서 박스들을 내리기 시작했다. 동네 청년 몇이 와서 도와주었다. 그들은 준호와 친한 듯 농담을 주고받았다. 언제 와서 이렇게 친해진 걸까? 분명 나 몰래 여러 번 왔을 것이다. 치밀하게 준비한 것이다. 예, 다 준비됐습니다. 지금 모시고 갑니다. 준호가 또 통화를 했다. 도대체 누구와 통화하는 걸까? 의사? 요양원 원장? 우리는 언덕길을 올라가기 시작했다. 길은 가팔랐고 내 다리는 후들거렸다. 74년 된 다리로 이 길을 오르기는 쉽지 않았다. 지영이가 내 팔을 잡아주려 했지만 나는 뿌리쳤다. 마지막 자존심이었다. 버려지더라도 스스로 걸어가고 싶었다. 언덕 중턱에 집 한 채가 보였다. 낡았지만 제법 큰 집이었다. 마당이 넓고 장독대도 있었다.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구조였다. 대문에 다가가니 나무 현판이 보였다. 윤가라고 쓰여 있었다. 우리 시댁 성씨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왜 여기에 윤가가? 혹시 남편의 먼 친척이 사는 집인가? 아니면 집 안으로 들어가니 더 놀라웠다. 구조가 우리 시댁 본가와 똑같았다. 대청마루, 안방, 건넌방, 부엌의 위치까지 마치 시댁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았다. 심지어 마루에 걸린 글씨도 시아버지가 쓰셨던 것과 비슷했다. 이건 뭐지? 악몽인가? 죽어서도 시집살이를 해야 하는 건가? 준호와 지영이는 짐을 풀기 시작했다. 내가 10년 동안 키운 난초들을 마당에 놓고 한과 만드는 도구들을 부엌에 정리했다. 내 옷가지들을 안방에 넣었다. 마치 이사 온 것처럼, 아니 정확히는 나만 이사 온 것처럼. 우리는 이제 가봐야 해요. 준호가 말했다. 목소리가 떨렸다. 눈을 마주치지 못했다. 엄마, 여기서 잘 지내세요. 자주 올게요. 자주 온다는 말이 얼마나 거짓인지 나는 안다. 섬까지 자주 올 리 없다. 명절에나 한 번, 아니, 그것도 힘들 것이다. 지영이가 뭔가 말하려다가 입을 다물었다. 눈시울이 붉어졌지만 울지는 않았다. 수아만 내 손을 꼭 잡고 놓지 않았다. 할머니, 가거라. 내가 먼저 말했다. 더 이상의 이별은 견딜 수 없었다. 차라리 빨리 가버렸으면 했다. 그들이 떠나고 나자 집은 완전히 고요해졌다. 바람소리, 파도 소리만 들렸다. 대청마루에 앉아 멀어지는 배를 바라봤다. 점점 작아지는 배가 마치 내 인생처럼 느껴졌다. 점점 작아지다가 사라지는. 혼자 남겨진 집에서 나는 울지 않았다. 울 힘도 없었다. 그저 멍하니 바다만 바라봤다. 석양이 질 때까지, 어둠이 내릴 때까지. 어둠이 짙어졌다. 섬에는 가로등도 없었다. 달빛만이 유일한 빛이었다. 집안은 더 어두웠다. 전등을 켜려 했지만 스위치가 어디 있는지 찾을 수 없었다. 더듬거리며 안방으로 들어갔다. 이불이 깔려 있었다. 지영이가 준비한 것이겠지. 마지막 며느리 도리라고 생각한 걸까? 이불 속에 들어가니 냄새가 났다. 장롱 냄새, 조명 냄새, 낯선 집의 낯선 냄새였다. 우리 집 이불에서 나던 햇볕 냄새가 그리웠다. 남편과 함께 덮던 이불의 온기가 그리웠다. 밤은 길었다. 잠이 오지 않았다. 천장을 보며 생각했다. 74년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구나. 시어머니 모시고 아이들 키우고 남편 병수발하고 한과 만들며 살았던 세월이 이게 다인가. 새벽녘에 빗소리가 들렸다.
처마 끝에서 떨어지는 빗물 소리가 낙숫물 소리처럼 들렸다. 어린 시절 친정집에서 듣던 그 소리와 똑같았다. 그때는 그 소리가 정겨웠는데 지금은 서러웠다. 아침이 되어도 일어날 힘이 없었다. 한과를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도 들지 않았다. 뭘 위해 만든단 말인가. 아무도 먹을 사람이 없는데. 손자들에게 해주던 약과 며느리가 좋아하던 육과 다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이었다. 부엌에 나가 찬장을 열어보니 쌀이 있었다. 반찬도 몇 가지 있었다. 준호가 준비한 것이겠지. 한 달치는 될 것 같았다. 한 달 후엔? 그때도 와줄까? 아니면 그때쯤이면 내가 차라리 남편 따라갔으면. 말이 저절로 나왔다. 벽에 부딪혀 메아리처럼 돌아왔다. 내 목소리가 이렇게 늙었구나. 이렇게 힘이 없구나. 마당으로 나가보니 우물이 있었다. 두레박이 있는 옛날 우물이었다. 우물 안을 들여다봤다. 깊고 어두웠다. 물이 있는지도 보이지 않았다. 순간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이 안으로 떨어지면. 고개를 저었다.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며칠이 지났는지 모르겠다. 해가 뜨고 지는 것만으로 시간을 가늠했다. 밥은 하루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했다. 살이 빠지는 게 느껴졌다. 거울을 봤더니 광대뼈가 도드라져 있었다. 어느 날 바람이 세게 불었다. 건넌방 문이 덜컹거렸다. 문고리가 낡아서 제대로 잠기지 않는 모양이었다. 문을 고치려고 들어갔다가 낡은 장롱을 발견했다. 우리 시댁에 있던 것과 똑같은 자개장이었다. 호기심에 장롱을 열어봤다. 대부분 비어 있었지만 구석에 봉투 하나가 있었다. 누런 봉투였다. 겉면에 글씨가 있었다. 남편의 필체였다. 말순에게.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손이 떨려 봉투를 제대로 잡을 수가 없었다. 편지를 꺼내 펼쳤다. 남편의 글씨가 빼곡했다. 말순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내 계획이 성공한 거겠지. 이 집은 내가 10년 전부터 준비한 거야. 우리 윤가의 뿌리를 찾아 여기저기 다니다가 발견한 곳이야. 우리 증조할아버지가 태어난 섬이래. 집이 너무 낡아서 다시 지었어. 우리 본가와 똑같이 내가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눈물이 흘렀다. 글씨가 번져 보였다.
당신은 평생 우리 집안을 위해 희생했어. 시어머니 모시고 아이들 키우고 나 아플 때 간호하고 한 번도 내 자신을 위해 살지 못했지. 그래서 준비했어. 내가 비로소 너로 살 수 있는 공간을. 며느리 눈치 보지 않고 손자들 챙기지 않고 오로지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있는 곳을. 아, 그런 거였구나. 버려진 게 아니었구나. 준호와 지영이가 널 모시고 갈 거야. 아마 오해할 거야. 버려진다고 생각하겠지. 미안해. 하지만 깜짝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내가 그동안 만든 한과가 얼마나 대단한지, 내 인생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보여주고 싶었어. 편지 끝에 날짜가 적혀 있었다. 5년 전 남편이 죽기 한 달 전이었다. 편지를 읽고 있는데 밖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사람 소리였다. 여러 명이었다. 노랫소리도 들렸다. 축가 같은 것이었다. 무슨 일인가 싶어 밖으로 나갔다. 마당에 사람들이 가득했다. 준호, 지영, 수아는 물론이고 못 보던 사람들도 많았다. 천막이 쳐져 있었고 테이블이 놓여 있었다. 음식이 잔뜩 차려져 있었다. 축하합니다. 윤말순 어머님. 현수막이 걸려 있었다. 윤말순 명인 한과 인생 50주년 기념식이라고 적혀 있었다. 다리에 힘이 풀렸다. 지영이가 달려와 나를 부축했다. 어머니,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깜짝 파티를 준비한다고 비밀로 해야 한다고 얼마나 서운하셨어요. 준호가 마이크를 잡았다. 어머니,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가 가리킨 곳을 보니 건물이 하나 더 있었다. 윤말순 한과 전수관이라는 간판이 달려 있었다. 어머니의 한과 비법을 배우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곳을 한과 체험마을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어머니는 이곳의 대표 강사님이 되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박수를 쳤다. 그 중에는 유명 요리 연구가도 있었고 방송국 PD도 있었다. 수아가 앞으로 나왔다. 손에는 그 하얀 봉투를 들고 있었다. 할머니, 이거 읽을게요. 떨리는 목소리로 아이가 편지를 읽기 시작했다. 할머니께. 할머니가 만든 한과를 먹고 자란 저는 정말 행복한 아이예요. 할머니의 손자라는 게 자랑스러워요. 앞으로 할머니의 한과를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요. 할머니가 계신 이 섬이 한과의 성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해요, 할머니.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수아를 끌어안았다.
작은 몸에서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다. 잔치는 계속되었다. 마을 사람들도 모두 나왔다. 알고 보니 이들도 다 준비에 참여했다고 했다. 집을 고치고 전수관을 만드는데 함께했다고. 내가 온 첫날 준호를 도와준 청년들도 사실은 이 일을 위해 고용된 사람들이었다. 요리 연구가가 내게 다가왔다. 선생님, 선생님의 한과 레시피를 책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전통 한과의 맥을 잇는 중요한 작업이 될 겁니다. 방송국 PD도 거들었다. 다큐멘터리를 찍고 싶어요. 한 여인의 일생과 한과 이야기. 감동적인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믿기지 않았다. 평생 부엌에서 시댁에서만 만들던 한과가 이렇게 주목받다니. 저녁이 되자 모닥불을 피웠다. 다 같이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준호가 말했다. 어머니, 사실 이 계획은 아버지가 세운 거예요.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부탁하셨어요. 어머니가 당당하게 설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드리라고. 지영이도 거들었다. 저는 어머니께 정말 배우고 싶은 게 많아요. 한과뿐만 아니라 그 인내심과 헌신도요. 어머니 같은 며느리가 되고 싶어요. 아니다. 너는 너대로 살아라. 나처럼 살 필요 없어. 내가 말했다. 진심이었다. 하지만 한과는 배워둬라. 우리 집안의 보물이니까. 다들 웃었다. 나도 웃었다. 얼마 만에 웃어보는 건지. 밤하늘을 올려다봤다. 별이 가득했다. 도시에서는 볼 수 없던 별들이었다. 남편도 저 별 중 하나가 되었을까? 여보, 고마워. 당신이 준비한 선물 잘 받았어. 마음속으로 말했다. 바람이 불었다. 따뜻한 바람이었다. 남편의 대답 같았다. 잔치가 끝난 뒤 사람들이 하나둘 떠났다. 배가 떠나는 시간에 맞춰 선착장으로 내려갔다. 준호 가족도 돌아가야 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이별이 아니었다. 새로운 시작이었다. 수아가 내 손을 꼭 잡았다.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다. 아이의 눈빛에는 더 이상 눈물이 없었다. 대신 기대와 설렘이 가득했다. 다음 방학에는 한 달 동안 여기서 지내며 한과를 배우겠다고 했다. 할머니의 모든 비법을 전수받겠다고 작은 입으로 단단하게 약속했다. 지영이가 내게 다가와 안겼다. 처음이었다. 며느리가 먼저 나를 아는 것은. 그 품이 따뜻했다.
귓가에 속삭이는 목소리가 떨렸다. 어머니는 저희의 뿌리예요. 이 가족의 기둥이에요. 절대 버려진 게 아니에요. 준호는 말없이 내 어깨를 두드렸다. 아버지를 닮아 말수가 적은 아들. 하지만 그 눈빛만으로도 충분했다. 미안함과 사랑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배가 떠났다. 손을 흔들며 멀어지는 가족을 바라봤다. 석양이 그들 뒤로 붉게 물들었다. 아름다웠다. 처음 왔을 때와 같은 풍경인데 느낌은 완전히 달랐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마을 사람들이 인사를 건넸다. 이제 나는 이곳의 주민이었다. 윤말순 명인이라고 불렸다. 평생 들어본 적 없는 호칭이었다. 쑥스러우면서도 뿌듯했다. 집에 들어와 다시 남편의 편지를 꺼내 읽었다. 처음 읽을 때는 놓친 부분들이 보였다. 당신의 한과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야. 그건 예술이고 문화고 우리 가족의 역사야. 그걸 세상이 알아봐 주길 바랐어. 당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모두가 알았으면 했어. 편지를 가슴에 품었다. 남편의 체온이 느껴지는 것 같았다. 밤이 되자 난 처음으로 한과를 만들기 시작했다. 이 집에 와서 처음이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의무가 아니었다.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었다. 그저 만들고 싶어서 만들었다. 찹쌀을 불리고 반죽을 치대며 생각했다. 74년 인생이 이 손끝에 다 담겨 있구나. 시어머니의 가르침, 남편과의 추억, 아이들의 웃음소리, 모든 게 이 한과 속에 녹아 있구나. 새벽이 되어 한과가 완성됐다. 바삭하고 고소한 냄새가 집 안 가득 퍼졌다. 마루에 앉아 차를 우리고 갓 만든 한과를 한 입 베어 물었다. 달콤하면서도 구수했다. 인생의 맛이었다. 창밖으로 동이 트기 시작했다. 붉은 해가 바다 위로 떠올랐다. 새로운 하루의 시작이었다. 내일부터 전수관에서 첫 수업이 시작된다. 신청자가 벌써 30명이 넘는다고 했다. 서울에서, 부산에서, 심지어 제주도에서도 온다고 했다. 내 한과를 배우기 위해 일어나 거울을 봤다. 거기엔 더 이상 버려진 노인이 없었다. 대신 윤말순이라는 한 사람이 서 있었다.
명인이라는 타이틀이 어색하지만 이제는 받아들이기로 했다. 이것이 남편이 준 선물이고 가족이 준 사랑이고 내 인생의 새로운 장이니까. 앞으로도 내 한과가 우리 집안의 자부심이 되길. 거울 속 내게 말했다. 그리고 미소 지었다. 주름진 얼굴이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다워 보였다. 바닷바람이 열린 창으로 들어왔다. 짠내가 났지만 이제는 좋았다. 이것이 내 삶의 새로운 향기였다.